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락킹팀 펑키 스트리트 프린스의 리더인 락커 U-bong 이유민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성 락킹팀 롤링핸즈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락킹원 지혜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저희 육 년 반 정도 됐어요. 내년 일월이 칠 년이에요.
맞아요. <laughs> 저는 요새 춤출 때 제일 편한 사람이 유민 오빠여가지고 연습을 <laughs> 맨날 같이 하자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네, 저도 편합니다.
<laughs> 뭐야?
<laughs> 오랜 시간 동안 그런 연습을 자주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편한 것 같고, 그래서 저희 시월 달에 있는 어떤 배틀에서도 같이 나가기로 했어요. 네.
이 대이 배틀.
이 대이 배틀. <laughs> 저희가 만약에 배틀에 나가서 우승을 하면은 저희 둘이 무료 워크샵을 진행하겠습니다.
오,
네.
재밌겠다.
네.
열심히 할 이유가 생겼어.
<laughs>
<laughs> 말도 잘 통하고 어쨌든 같은 계열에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오빠, 오빠가 못하는 부분을 내가 채워줄 수 있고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을 오빠가 채워줄 수 있고.
저희의 생활 패턴이 좀 규칙적이진 않잖아요. 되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데 그걸 이해해 줄 수 있는 폭이 넓어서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
응. 단점은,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.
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알아서, 너무 잘 알아서 그게 단점일 것 같아요. <laughs> 어?
뭐야? <laughs> 무슨 소리야?
몰라? <laughs> 단점이 생기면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카톡 할게요.
<laughs> 네, 반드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부럽죠?
<laughs>
<laughs>
같이 일을 하지 마세요. <laughs> 싸울 일이 없습니다.
그냥 그 사람이랑은 인연이 아닌 걸로. <laughs>
<laughs> 갬블러의 신규상 형님과 애니메이션 쿨의 정일규 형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잖아요.
그렇죠.
저희의 첫 번째 대답은 이겁니다. 언제 시기를 정해주지 않을 거예요. 형들이 가면 무조건 그 다음날 바로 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네.
다음날.
<laughs> 그 다음날 바로 합니다. 첫 번째 일주형, 두 번째 규상이 형, 세 번째 바로 저입니다.
네.
네. <laughs> 두 번째 대답안이 있습니다.
<laughs>
혜원이가 교정을 푸는 그 시기 합니다.
아, 교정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. 뭐야?
아, 갑자기 손에 힘이 들어가. 끝나는 그 순간입니다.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사십 년이 됐든.
<laughs> 뭐래, 사십 년.
<laughs> 그러니까 저희가 댄서라는 직업을 갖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전에 그냥 한 사람이잖아요.
<laughs>
이유민이라는 사람, 지혜원이라는 사람, 그냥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그 좀 인성에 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들은 그러니까 되게 쉬운 거잖아요. 뭐 그냥 시간 약속이라든지 뭐 그냥 뭐 인사하는 거라든지 뭐 별거 없잖아요. 네. 제 생각에는 요즘에 너무 좀 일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커져서 그런 건 것 같아요. 어린 나이에 일찍 선생님이란 위치를 달았을 때 나의 지금 나이는 굉장히 어린 나이인데 누군가는 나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니까는 그 자기가 어느 기로에 서야 될지 몰라서 그래 좀 잃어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자기 그 위치에 대해서. 그래서 인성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. 물론 저희도 인성 바르게 행동하겠습니다.
네, 잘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여보, 영진아, 어디야?
네, 누나. 네.
뭐해? 바빠? 인사해.
인사해. 겟잇스트릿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줘.
아, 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<laughs>
Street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그럼 끊어. 이제 연락할게.
어. <laughs>
자, 지금까지 롤링 앤드 락킹원
펑키 스트릿 프린스의 락커 U-bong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예.
<laughs>
<laughs>